자, 일단은 뭐 하이브가 최근에 움직임들을 좀 보시게 되면 상당히 좀 교과서적으로 움직였던 측면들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작년도와 2025년도를 넘어가는 과정 속에서에 대한 주가 흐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18만 원대에서부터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. 뭐 올 한 해 어떻게 보면은 엔터주들에 대한 흐름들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는 과정 속에서 지속적으로 저점을 좀 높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기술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는 상당히 조금 기술적으로 대응을 할 때 좀 교과서적인 측면들이 좀 필요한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올해 4월 달에 대한 저점 구간들, 그리고 올해 7월 달과 8월 달로 넘어가는 과정 속에서에 대한 저점 구간들, 그리고 올해 10월 달과 11월 달로 넘어오는 과정 속에서에 대한 저점 구간들을 이어보시게 되면 좀 명확한 상승 추세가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올해 7월 달이죠. 최고점이라고 하시는 33만 원대, 그 이후서부터 주가에 대한 탄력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그에 따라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들이긴 하지만 그 하락세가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도 저점이 좀 높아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각적으로 보고 계시는 삼각 수렴형의 패턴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돌파되는 이 시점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이브라는 종목, 올해 연말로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BTS 완전체에 대한 기대감들, 그 다음에 4분기 엔터주들에 대한 계절적인 성수기 측면에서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될 때가 됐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를 해드렸던 그런 종목들인데요. 일단은 어느덧 올해 7월 달에 고점을 돌파를 시켰습니다. 52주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요. 오히려 지금서부터 시세에 대한 분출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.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어떻게 보면은 7월달, 8월달, 9월달, 10월달까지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약간은 좀 cyclical 업종들, 그리고 이제 AI에 국한된 그런 종목군들이 시장을 이끌었다라고 하게 되면 그 힘의 분산이 엔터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긍정적인 포지션으로 좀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이미 3분기 실적 시즌에 들어간 상황 속에서 엔터주들에 대한 실적 부분들을 3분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고 4분기, 그리고 내년도 2026년도 1월 달을 보여줄 수 있는 실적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최근에 보여줬던 7월 달의 고점 돌파는 상당히 좀 의미하는 바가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그냥 대략적인 예상이라든지 예측을 통해서 진행을 시키는 게 아니고 이미 해외 기관도 마찬가지고 국내 기관 역시도 마찬가지로 내년도 실적 부분들에 대해서 상향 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고민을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방향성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에 따라서 여러 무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방송 등을 통해서 하이브에 대한 목표가를 제가 설정을 해드렸었는데 단기적인 1차 목표가는 설정이 이루어졌습니다. 목표가가 달성이 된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2차 그리고 3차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. 아마 지금 어찌됐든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던 종목군들에 대한 부담감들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기고요. 그리고 4분기 들어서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보다는 오히려 차익에 대한 물량들이 나왔었을 때 그 물량들이 시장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과연 어떠한 쪽으로 흘러들어가는지 여부들을 좀 체크를 해보신다라고 하게 되면 현재 하이브가 보여주고 있는 일봉과 주봉, 그리고 주봉상으로 2023년도에 대한 고점 부분들까지 지금 탈환을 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실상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렇다고 되면은 개별적인 모멘텀들 크기에 따라서 주가에 대한 탄력도는 굉장히 좀 가팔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하이브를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하이브를 끝까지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하이브뿐만 아니고 나는 전체적인 엔터주들에 대해서 관심을 좀 기울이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하이브를 비롯한 우리나라 대표 엔터, 기획사 3사, 4사로 국한되죠. 그런 종목군들에 대한 방향성들도 동일하게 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체적인 엔터주들에 대한 방향성들을 좀 그려가면서 보시는 게 좀 맞는 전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오늘 하이브를 비롯한 엔터주들에 대한 저희 코멘트 잘 기억을 하셨다가 실전 매매에 대응을 해보시게 되면 분명히 좋은 결과로 다가올 것이다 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